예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. 그래. 예수님께서 남겨놓으신 유일한 유산이 뭐냐? 지극히 평범한 몇 사람, 연약한 사람들, 무능한 사람이 누가 볼 때도 평균 이하예요. 이들을 통해서 복음 확산을 할 계획을 세우셨어요. 그리고 진행하셨습니다. 제자는요, 인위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일은요, 성령의 힘으로 하는 거예요. 내 의로 하면 넘어져요. 고집 피우지 마세요. 주장하지 마세요. 하나님의 절대 주권 믿고 따르시기 바랍니다. 첫째로 최초의 순교자 야고보입니다. 2절을 봅니다. 12 사도의 이름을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. 그래서 오늘 살펴볼 야고보는 우레같이 그런 성격이 소유자들에서 이 야고보의 한 가지 장점이 있었어요. 끈질기게 예수님 따라다닙니다. 예수님이 가는 곳이다. 어디든지 갔어요. 그거는 여러분이요, 기질이 뭐 좋다 안 좋다, 성격이 좋다 안 좋다 신경 쓸 거 없어요. 예수님이 가신 길을 줄기차게 쫓아가시 바랍니다. 그 증거가요, 예배 시간 안 빠집니다. 뭐 대예배 시간, 무슨 훈련 시간, 무슨 모임 뭐 안 빠집니다. 그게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모습이에요. 뭘 하든지 간에 야고보처럼 지속해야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. 뭐 성질이 좋다 안 좋다 상관없어요. 사도행전 12장 1절로 2절에 보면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, 이 야고보가 예수님 12 제자 가운데 첫 번째 순교합니다. 왜? 자신이 어부였기 때문에 자기의 전문성을 가지고 자기 문화와 같으니까 그 전도를 한 것입니다. 야고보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남기신 언약을 붙잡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초대 제일 먼저 대표로 순교의 자리에 그렇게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. 뚝심이라는 말이 있다. 감당해내는 힘, 끝까지 버텨내는 힘. 그래서 뚝심 있는 사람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기가 해낼 부분을 감당하게 내는, 그래서 참된 승리의 자리에, 성공의 자리에 간다. 참 복음의 진리를 붙잡았으면 이 복음을 위해서 생명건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진다. 영계 모든 성도들 야고보처럼 영적 뚝심을 가지고 변함없이 일심전심 지속으로 생명건 헌신의 삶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. 둘째로 살아있는 순교자 요한입니다. 요한은 가장 오래 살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사역에 대해서 다 기록하고 밧모섬에서 유배당해 가서 거기서 장차 말세에 예수님 오실 때 일어날 계시에 대해서 쫙 글로 남겼어요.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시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는 원네스가 되는 것, 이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강조했어요. 예수님 나를 제일 사랑해, 이걸 이렇게 잘 믿었어요. 예수님 무슨 사람을 그렇게 차별합니까? 중요한 것은요, 받아들이는 사람의 자세요, 자세. 사랑하는 사람은요, 그 사랑하는 대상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려고 하고 그것을 위해서 인생의 방향을 설정해요. 여러분이요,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현장을 향한 눈이 달라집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 주시는 사랑을 받아가지고 늘 생기 넘치는 삶을 살게 돼요. 요한은 다른 제자들과 달리 다 순교했지만은 요한만 순교 안 했어요. 순교는 안 했지만은 오히려 살아있는 순교자로서 주의 복음을 실제로 현장에서 글로서 전하면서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증인의 삶을 확실하게 살았다. 지금은 뭐요? 전도할 때입니다. 지금은 선교할 때입니다. 237 현장 빈 곳을 채워야 될 너무나 많은 그 현장, 생명 살린 일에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. 그 하나님 일은요, 내가 먼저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. 하나님 주신 힘으로 그냥 가면 돼요. 생명 살리는 일을 하면요, 하나님이 보시고 먼저 내게 은혜를 주세요. 알아서 다 인도해 주십니다. 이게 성령 역사예요. 형제 모든 성도들, 지금은 언제라고요? 전도할 때라고. 지금은 전도할 때, 순교할 때가 아닙니다. 이걸 분명히 붙잡고 날마다 천국문을 여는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.